그래서 여러분과 내가 우리 한 거 있습니까? 표 하나씩 던진 거고 쭉 둘러보니까 달리 표를 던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끼어 있습니까 여기에? 그럼 나는 그런 사람들은 자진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내 기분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을 땐 얼굴이 보기도 좋고 괜찮더라고요. 하전에 이 친구가 입을 벌리니까 그 이빨부터 무슨 드라큘라처럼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아니, 남이 그렇게 보인다는데 박수까지 한다니까. 이 친구가 입을 여니까요 아주 악귀처럼 얘기하더라고요. 악귀처럼. 에? 그리고 옆에 앉은 같은 여성 후보자를 향해서 말을 부드럽게는 못하더라도 딱 그의 얼굴을 보면서 당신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내가 나왔어요. 야, 이거 큰일 날 사람이더라고요. 그것도 국고를 이십칠억이나 쓰고 나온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말이에요. 이 문재인 씨가 그 당의 대통령 후보가 돼가지고 김대중 묘소에만 갔다 오더라고요. 저건 사람 구실 못한다. 내, 내가 그렇게 느꼈단 말이에요. 저렇게 해서 사람 구실 못한다. 어찌 되는 거예요? 어찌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뭘로 보는 겁니까? 이승만, 박정희 없는 대한민국이 있어요? 있을 수 없어요. 아니, 박수하는 건 힘드니까 그러고. 나는 그런 생각을 할 때 말이야. 이건 사람 구실도 못할 것들이 모여서 말이야. 무슨 대한민국을 자기네 마음대로 끌고 나가 어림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친북 북과 가까이 지내고 싶다. 다 좋아요. 그렇지만 종북? 아니 이렇게 그래도 괜찮게 사는 나라에서 왜, 왜 북을 왜 따라갑니까? 나는 북에서 왔기 때문에 탈북자입니다. 김일성 밑에 살아보고 온 사람이에요. 저건 안 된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삼팔선을 넘어왔습니다.
달빛도 없는 어두운 밤에 삼팔선을 넘어올 때 나는 새파랗게 젊은 사람이었지만 오늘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나는 여든여섯의 한 시대의 노인이 돼서 앞날이 그렇게 길지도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 선거에 한 거는 아무것도 없고요. 다만 바른 말을 하느라고 했습니다. 또 그 기회를 티비조선 같은 데서 주고, 왜 지금 서울시장이 저게 애국가도 안 부르고 말이에요. 태극기도 안 걸어. 그래서 대한문 앞인가 가서 저희끼리 해야 되잖아요. 취임식을. 이런 미친놈들. 아니 그런 인간이 시, 시장하는 거야. 앞에 와서 이 모임을 하나? 이러다가 왕창 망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대책은 그 십만에 대한 대책이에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이제 이 새로 등장하는 대통령이 잘 포섭해서 그 숫자도 줄여야죠. 줄여야 됩니다. 몰라서 그런 거니까. 그러나 꼭 내가 제안하는 것은 북송선, 북송할 배 하나는 큰 걸 하나 만들어 놔야 돼요. 네, 잘 들어보세요. 왜 그런 거 아니에요? 다 이러고 이러면 안 돼. 대한민국이 살아있으려면 이번 이 세월 동안에 오 년이면 오 년 동안에 이 세력을 척결해가지고 정말 상징적인 얘기지만요. 배 하나 만들면 어때요? 다 가라고 태워서 보내는 그 일을 새로운 정권이 할 수 있어야지. 이번에도 그거 못하고 멍청하고 있다가 세월 다 보내면 여러분 오 년 뒤에 선거 없어요. 대한민국이 살아있으려면 이번 이 세월 동안에 이 세력을 척결해가지고 정말 상징적인 얘기지만요. 배 하나 만들면 어때요? 앞으로 오 년 동안에 멋있게 되기 때문에 나는 이래달라 저래달라 부탁도 안 해요. 알아서 할 거지 내가 뭐 이러고 저러고 해요. 여러분도 나하고 같은 심정에 잘할 겁니다. 잘해서 오 년 뒤에 그런 인간들이 없이 다 교화돼서 돌아오면 얼마나 좋아요. 같이 삽시다. 그런 자세로 남북통일을 합시다. 거기까지 갈 수 있는 조국이 되기를 바라면서 내 얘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김동길 연세대 명예교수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낭부, 남긴 당부글이 있는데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병규 기자, 어떤 내용입니까?
네, 제 이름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큰 화면으로 보시겠는데요. 우선 오월 십일일 날 김동길 교수가 적은 글입니다. 나는 내 입으로 노무현 대통령이라고 불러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임기를 마치고 그렇게 부른 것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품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자신의 뭐 그런 것을 좀 반성하는 듯한 문구일 수도 있는데 다음 페이지 넘겨보면 좀 상황이 다릅니다. 나는 문재인 후보가 직무를 시작하자마자 그를 문재인 대통령이라 부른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에게 임기가 끝나도 자살하지 마시오라고 적어놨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이게 뭐 응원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뭐 비판을 하는 걸까요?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비판하는 저주하는 글일 수도 있다라고 나온 분석이 나오는 이유는 이천구 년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서거하기 한 달 전에 올라온 글 때문입니다. 일단은 보면요. 뭐 당시 노무현 대통령은 국민에게 사과하는 의미에서 자살을 하거나 아니면 재판을 받고 감옥에 가서 복역하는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자살을 해야 한다라는 식의 그런 발언이 좀 나와서 많이 물의를 빚었거든요. 근데 사실 오 년 전에도 이 김 교수는 저희 채널에이에 나와서 이렇게 말하기도 했는데요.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때 깜짝 놀라지 않으셨습니까?
난 놀라지는 않았죠.
아, 놀라지 않았어요.
아니, 검찰에 불려다녀? 그러면 내용이 없는 걸 전직 대통령을 가지고 그렇게 검찰이 하겠냐. 내용이 있구나 뭐가. 이거는 검찰 앞에서 자백하고 결국은 감옥에 가거나 아니면 그건 부끄러워서 못하겠다.
네.
그럼 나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 그 두 길밖에 없구나 하는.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보수 논객으로 좀 활동을 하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좀 약간 많은 비판이나 뭐 심한 그, 심한 말을 좀 했던 것으로 좀, 좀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방금 전에 그 이천구 년에 좀 설명해드린 그 글은 뭐 김동길 본인의 개인 홈페이지에서 적었던 글로서 뭐 일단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오 년 전에 노무현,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노무현 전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았던 김동길 교수가 이번 노무현 전 대통령의 가장 가까웠던 친구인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을 축하하면서도 축하글의 맨 마지막에 그래도 자살은 하지 말아라, 대통령이라고 부를 테니 이렇게 얘기한 거, 이게 정말 저주는 아니겠느냐, 저주가 아니겠느냐, 이런 비판적인 시선도 있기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현수 기자, 여야 가릴 것 없이 이게 좀 문제가 있는 발언이냐 아니냐라는 문제 지적들이 있다면서요.
뭐 여야 할 것 없이 뭐 진영과 상관없이 우선 지금 사실 첫 출발을 하는 대통령에게 뭐 이렇게 즐거운 이야기를 할 뭐 하지 못하더라도 이런 죽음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었느냐. 특히 온라인상에서는 제가 뭐 여러 가지 기사를 읽어보고 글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좋은 평가를 거의 찾기 어려울 정도로 사실상 비판이 많았습니다. 뭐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요.
뭐 어르신은 존중과 존경의 대상이지만 당신은 아닌 것 같다라는 이제 김동길 교수에 대한 비판 목소리도 있었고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에게도 막말하더니 라며 그 과거 이력을 알고 있는 그런 네티즌들도 꽤 있었고요. 그리고 뭐 지식은 많지만 인성은 아닌 것 같다 이런 비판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뭐 신동욱 총재마저 시대의 양심이 빛을 잃은 꼴이다라고 표현을 했을 정도니까요. 사실 이게 뭐 보수 진보를 떠나서 우선 뭐 새로 출발하는 대통령에게 할 이야기는 아니었다라는 평가가 중론입니다.
달빛도 없는 어두운 밤에 삼팔선을 넘어올 때 나는 새파랗게 젊은 사람이었지만 오늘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나는 여든여섯의 한 시대의 노인이 돼서 앞날이 그렇게 길지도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 선거에 한 거는 아무것도 없고요. 다만 바른 말을 하느라고 했습니다. 또 그 기회를 티비조선 같은 데서 주고, 왜 지금 서울시장에 저게 애국가도 안 부르고 말이에요. 태극기도 안 걸어. 그래서 대한문 앞에 가서 저희끼리 해야 되잖아요. 취임식을. 이런 미친놈들. 아니 그런 인간이 시, 시장하는 거야. 앞에 와서 이 모임을 하나? 이러다가 왕창 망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대책은 그 십만에 대한 대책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을 때는 얼굴이 보기도 좋고 괜찮더라고요. 하전에 이 친구가 입을 벌리니까 그 이빨부터 무슨 드라큘라처럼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아니, 남이 그렇게 보인다는데 박수까지 한다니까. 이 친구가 입을 여니까요, 아주 악귀처럼 얘기하더라고요. 악귀처럼. 에? 그리고 옆에 앉은 같은 여성 후보자를 향해서 말을 부드럽게는 못하더라도 딱 그의 얼굴을 보면서 당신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내가 나왔어요. 야, 이거 큰일 난 사람이더라고요. 그것도 국고를 이십칠억이나 쓰고 나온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말이에요. 이 문재인 씨가 그 당의 대통령 후보가 돼가지고 김대중 묘소에만 갔다 오더라고요. 저건 사람 꼬시를 못한다. 내, 내가 그렇게 느꼈단 말이에요. 저렇게 해서 사람 꼬시를 못한다.
어찌 되는 거예요? 어찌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뭘로 보는 겁니까? 이승만, 박정희 없는 대한민국이 있어요? 있을 수 없어요. 아니, 박수하는 건 힘드니까 그런 거예요. 나는 그런 생각을 할 때 말이야. 이건 사람 구실도 못할 것들이 모여서 말이야. 무슨 대한민국을 자기네 마음대로 끌고 나가 어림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친북 북과 가까이 지내고 싶다. 다 좋아요. 그렇지만 종북? 아니, 이렇게 그래도 괜찮게 사는 나라에서 왜, 왜 북을 왜 따라갑니까? 나는 북에서 왔기 때문에 탈북자입니다. 김일성 밑에 살아보고 온 사람이에요. 저건 안 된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삼팔선을 넘어서 여러분과 내가 우리 한 거 있습니까? 표 하나씩 던진 거고. 쭉 둘러보니까 달리 표를 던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끼어 있습니까 여기에? 그럼 난 그런 사람들은 자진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내 기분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이제 이 새로 등장하는 대통령이 잘 포섭해서 그 숫자도 줄여야죠. 줄여야 됩니다. 몰라서 그런 거니까. 그러나 꼭 내가 제안하는 것은 북송선, 북송할 배 하나는 큰 걸 하나 만들어놔야 돼요. 네, 잘 들어보세요. 왜 그런 거 아니에요? 다 이려고 이러면 안 돼. 대한민국이 살아있으려면 이번 이 세월 동안에 오 년이면 오 년 동안에 이 세력을 척결해가지고 정말 상징적인 얘기지만요. 배 하나 만들면 어때요? 어? 다 가라고 태워서 보내는 그 일을 새로운 정권이 할 수 있어야지. 이번에도 그거 못하고 멍청하고 있다가 세월 다 보내면 여러분 오 년 뒤에 선거 없어요. 대한민국이